자, 이거 흥부와 놀부 할 거야? 어, 앉아, 앉아.
예.
그럼 흥부와 놀부를 저기 형아들한테 얘기해줘. 자, 이거 책
흥부와 놀부 새끼 베이커스에
자, 이거 봐봐. 시작.
흥부와 놀부
어, 흥부와 놀부.
새끼 갈래?
옛날 어느 마을에?
새끼 갈래?
아니 아니, 이거 읽어.
안 돼!
흥부와 놀부가 살았죠. 어디가 흥부예요?
아, 애플 흥부 여기
어? 어디가 흥부 아저씨 있어? 어, 이 놀부 아저씨 뭐라고 그랬지?
내쳤어.
어?
내쳤어.
내, 내쫓았지?
애플 보고 싶어.
내 집에서 어, 썩 나가랬어.
애플 보고 싶어. 그럼 나가
그랬더니
해석다.
봐봐. 제비가 그냥 예뻐야 돼. 제비가 어떻게 됐지? 제비가?
다리 고쳐 쳤어.
다리를 고쳐? 고쳐줬어요. 누가 고쳐줬어?
음.
제비 박쥐
응, 그 제비가 뭐를 물었지?
박쥐 모였어.
어, 박씨를 물어왔대요.
이
박을 슬근슬근 톱질하서 했더니 뭐 나왔어요?
돈. 돈 나왔어.
눈 나왔어요.
아, 돈 나왔어. 또?
해석다.
어?
해석다.
어, 돈, 돈이 나왔어요.
해적단?
이게 누구야?
흥부쟁이.
여기, 여기.
흥부쟁이.
놀부 아저씨가 제비 다리를 고쳐줬어.
고쳐.
그랬더니 톱질했더니 누가 나왔어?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가 나왔지. 자, 그래서 이거 누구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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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거, 이거, 이거.
돈. 많아. 뭐가 더 많아.
아, 흥부가 좀 많아.
가족 많아?
이 아저씨 왜 울어? 놀부 아저씨?
아파도 돼.
어?
아파도 돼.
아파도 돼?
응.
아팠어?
흥부한테 미안해 하는 거지.
아파도 된대요. 아, 아파도 돼.
맞아, 미안해.
건아 인사하고 가, 인사하고.
음.
아,
인사하고 이리 와.
인사하고.
자, 이어서.
인사하고 해.
일로 와, 여기
음, 인사하고 오세요.
자, 어, 엄마 옆에 가서 인사하고.
인사하고 가. 일로 와. 네, 감사합니다.
어.
아니, 똑바로. 자, 다시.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